자, 분당구B 리틀의 선공으로 시작됩니다. 1번 타자 이정인. 초구. 초구 스윙. 2구. 2구 스윙. 아, 네. 구속이 좀 빠르네요. 이정인 선수가. 3구. 3구 높은 볼 따라 나가면서 스윙 삼진. 네, 천위진 선수가 첫 번째 타자를 삼진으로 잘 막아냅니다. 초구. 박태훈 선수네요. 네. 쳤습니다. 아, 이루수의 다이빙 캐치. <laughs> 잘 잡았네요. <laughs> 귀여워요. <laughs> 자, 유격수 잡아서 1루 아웃됩니다. 자, 첫 번째 타자 삼진, 두 번째 타자는 2루수 라인드라이브, 세 번째 타자 임태준 선수는 유격수 땅볼 아웃되면서 분당구B 리틀의 첫 번째 공격이 마감이 됩니다. 자, 분당구B 리틀의 선발 투수는 이정인 선수입니다. 자, 기흥구 리틀의 1회 말 공격 시작됩니다. 초구. 초구 스트라이크. 1번 타자는 국태윤 선수입니다. 어허! 헬멧에 맞지 않았나요? 몸에 맞는 볼로 1루 출루합니다. 주자 뜁니다. 2루 쏘는데요. 2루에서 들어옵니다. 세이프입니다. 네. 자, 투수 잡아서 1루 승부 되나요? 1루에서. 아, 이 사이에 홈까지 들어옵니다. 네. 선취점 기흥구 리틀. 빠른 주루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카메라로 잡지도 못했네요. 자, 뛰고요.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네, B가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쳤고요. 유격수 잡아서 1루. 공 놓치면서 다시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주자는 계속해서 뜁니다. 주자 뛰고요. 치고 달리기 유격수 잡아서 1루 승부. 늦지 않나요? 네. 또 홈에 2루에서 아웃인데 <laughs> 같은 패턴으로 지금 30점을 했습니다. 투수도 바뀌었네요.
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네, 태그가 됐네요. 윤태환 선수가 수비를 잘해줬습니다. 쳤습니다. 초구 쳤고요. 3루수 잡아서 1루 잡아냅니다. 네. 비록 넉점 실점했지만 그 이후에 내야에 좋은 수비가 나오면서 이닝을 마무리하는 분당구B 리틀입니다. 초구부터 쳤습니다. 3루수! 약간 펌볼. 아, 1루! 세이프입니다. 네. 어허, 양현욱 선수가 지금 번트 자세를 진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페이크 플레이일 수도 있습니다. 도루가 나올 수도 있고요. 지켜보시죠. 초구. 페이크 번트 슬러시. 자, 공 빠질 듯. 네. 도루 성공합니다. 번트 될 수도 있어요. 이번엔. 내야는 약간 전진 수비. 다시 페이크. 아, 네. 3루에서 아웃됩니다. 네. 아웃 타이밍이 너무 완전히 아웃 타이밍이라 할 말이 없을 정도. 네, 빠졌습니다. 양현욱이 1루로 출루하면서 다시 주자를 채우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아, 네. 좌익수가 너무 잘 잡았네요. 좌익수 파인 플레이. 네. 타석엔 정윤호. 다시 쳤습니다. 자, 2루수 잡아서 토스 아웃됩니다. 분당구B 리틀의 공격은 안타가 하나 나오긴 했지만, 네, 득점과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원볼로 시작합니다. 2구. 쳤습니다. 2타구. 윤태환 안정적으로 처리하면서 원아웃 가볍게 잡아내면서 화이팅 한번 가자고 팀원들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아웃. 한번 투투 피치. 1사주자 없습니다. 변화구인데요. 바깥쪽 꽉 찬 코스 들어오면서 선체로 삼진 잡아내는 김민석. 쳤습니다. 아, 이게 3루 토스가 되네요. <laughs> 투수 강습 안타 출루하는 국태윤.
네, 뭐 100% 살겠죠. 네. 자, 투아웃 이후에 주자는 3루. 쳤습니다. 이루수. 공을? 네, 조금 위험했지만. 네, 이루수 조민환이 안정적으로 잘 처리해주면서 분당구B 리틀 2회 말에는 실점하지 않고 여전히 넉점 뒤진 채로 3회 초를 들어가겠습니다. 네, 김민석 선수 몸에 맞으면서 원아웃 주자 1루 쳤습니다. 중견 2루수 잡아서, 유격수 잡아서, 예, 더블 플레이 처리가 되네요. 잘 쳤는데 아쉽네요, 이정현 선수. 변화구인데 2타구가 중전안타. 정인성의 중전안타, 무사주자 1루로 시작합니다. 네. 변화구에 대한 반응이 상당히 좋았네요. 자, 뜁니다. 아, 볼 뺐는데 1루에서 아웃! 공 빠졌구나. 네. <laughs> 잡은 줄. <laughs> 코치님도 잡은 줄 착각했어. 스윙 삼진. 아, 네, 조민아. 스윙 삼진 잡아내면서 원아웃 주자 2루. 쳤습니다. 김민석 잡아서, 네, 바로 홈 캐치하고요. 좋습니다. 네. 투아웃 주자 3루. 쳤습니다. 자, 이 유격수 잡아서 1루 처리해냅니다. 무실점으로 잘 처리해내는 조민아. 애들이 머리 스타일이 다 비슷해요. <laughs> 잘 잡았어 라고 하이파이브 하고 있고요. 태훈 선수한테 들어가서 한마디 하고 있는 조민아. 다부진 표정으로 그냥 아주 배팅 장갑을 끼고 있는 임태준.
자, 분당구B 리틀의 4회초 공격 시작됩니다. 초구부터 3루수 1루 처리해냅니다. 네, 선수타자 박태윤 잘 노려쳐봤는데 3루수 땅볼 아웃되고요. 쳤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네, 좌익수 플라이 아웃. 자, 이렇게 되면은 공 몇 개 안 쓰고 투아웃을 잘 잡아냈어요. 이정수 선수가. 쳤습니다. 네, 장타 코스. 라인 선상. 공 계속 갑니다. 윤태환 2루까지. 윤태환 오늘 멀티히트. 자, 이렇게 되면 투아웃 주자 2루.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적시타 코스. 자, 중견수 홈승부 홈에서 들어옵니다. 양현욱은 2루까지. 한 점 따라붙는 분당구B 리틀. 2사 이후에 안타 2개가 연달아 터졌. 쳤습니다. 자, 모릅니다. 몰라요. 아, 네. 우익수 잘 처리해냅니다. 하지만 분당구B 리틀 4회초 공격에서 한 점을 뽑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아, 네. 변화구 두 개가 계속 들어가지 않으면서 박정우 선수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2루에서! <laughs> 세이프네요. 양현욱 완전 호탈. 아! <laughs> 스윙 판정됩니다. 네. 자, 뜁니다. 치고 달리기. 2루수. 잡아서 1루 처리하고요. 아, 판단이 좀 느렸어요. 네. 뭐, 2루, 1루 살았어? 스윙. 그리고, 아, 걸렸어요. 뛰어가야죠. 네. <laughs> 잡아내면서, 네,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